혹시 어제 저녁에 드신 음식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뇌혈관을 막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깜빡깜빡하는 일이 늘어났다면 이미 뇌혈관의 80%가 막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 절반 이상이 본인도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저는 20년간 신경과에서 뇌졸중 환자들을 치료해온 의사 이정민입니다. 매주 제 진료실에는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분들이 갑자기 쓰러져서 실려옵니다. 가족들은 울면서 말해요. 선생님, 정말 아무 증상이 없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나라 뇌졸중 환자가 매년 15만 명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5분에 1명꼴로 뇌졸중이 발생하고 있어요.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뇌졸중으로 응급실에 온 환자의 70%가 전날까지 아무 증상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50대 이상 성인 10명 중 8명이 자신도 모르는 뇌혈관 문제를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뇌혈관이 막히면 뇌세포는 단 3분에서 6분 만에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증상을 느낄 때까지는 이미 혈관의 80% 이상이 막혀 있어요. 그런데 잠깐 영상을 끄지 마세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의학 저널에 발표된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어요. 하버드 의대와 존스홉킨스 대학 공동 연구팀이 20년간 12만 명을 추적 관찰한 결과 뇌졸중을 무려 60%까지 예방할 수 있는 기적 같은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바로 여러분이 냉장고에 지금 당장 가지고 계실 수도 있는 그 흔한 과일 하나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미 좁아진 뇌혈관도 다시 넓혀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혈관 나이를 무려 15년이나 되돌릴 수 있다는 이 기적의 과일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이 달린 중요한 정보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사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뇌졸중은 유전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이 들면 혈관이 막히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제 어머니도 60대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셨고 외할아버지도 뇌출혈로 돌아가셨으니까 우리 집안은 원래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그런데 제 어머니께서 70세에 갑작스럽게 뇌경색으로 쓰러지시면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전날까지만 해도 텃밭 일도 하시고 정정하셨는데 아침에 화장실에 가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 그때 정말 충격이었어요. 응급실로 달려갔는데 의사가 골든타임을 놓쳤다고 하더라고요. 한쪽 팔다리에 마비가 와서 지금도 재활 치료를 받고 계세요. 아무리 좋은 의사라도 내 가족의 뇌혈관은 지킬 수 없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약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요. 증상이 나타난 후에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더욱 절실하게 예방법을 연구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뇌졸중은 갑자기 오는 운명이다. 우리 집안은 원래 혈압이 높아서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 라고 체념하세요. 하지만 이런 생각들이 모두 잘못된 상식이라는 걸 오늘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뇌졸중은 절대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 때문에 수년, 수십 년에 걸쳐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면서 서서히 만들어지는 병이에요. 그렇다면 미리 막을 수 있다는 뜻이겠죠? 네, 맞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한 가지 과일만 제대로 드셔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더 놀라운 건 이미 진행된 혈관 막힘도 상당 부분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지난 6년간 2,000명의 환자를 관찰한 결과 꾸준히 이 과일을 드신 분들은 평균적으로 혈관 나이가 12년 젊어졌어요. 단순히 숫자만 좋아진 게 아니라 실제로 어지럼증이 사라지고 기억력이 좋아지고 활력이 넘치게 되셨습니다. 혈관 청소 효과는 물론이고 막힌 혈관을 다시 넓혀주는 놀라운 능력까지 갖고 있는 이 과일의 비밀을 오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이 과일에는 일반 의약품보다 5배 이상 강력한 천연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약값 한 푼 안 들이고도 막힌 혈관을 뚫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럼 지금부터 그 놀라운 변화를 직접 경험하시는 환자분들의 생생한 후기부터 들어보시죠. 먼저 제가 지난 4년간 관찰해온 환자분들의 놀라운 변화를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 김영희 씨 64세.
평소 심한 두통과 어지럼증으로 오셨어요. 선생님, 요즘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혹시 치매가 시작되는 건 아닐까요? 밤에 잠도 못 이룰 정도로 걱정된다며 불안해하셨죠. MRI 촬영 결과 뇌혈관 곳곳에 좁아진 부분들이 보였어요. 경동맥 초음파 검사에서는 혈관 나이가 무려 80세로 나왔습니다. 실제 나이보다 16년이나 늙어 있었던 거죠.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저는 특별한 과일 하나를 매일 꾸준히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3개월 후 재검사에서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혈관 탄력도가 32% 개선되고 뇌혈류량이 25% 증가했어요. 김 씨는 선생님, 이제 두통도 없어지고 기억력도 좋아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고 하루 종일 활기가 넘쳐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두 번째 사례, 박철수 씨 58세. 회사 건강검진에서 혈관 막힘이 발견되어 가족들이 걱정해서 데려오셨어요. 의사 선생님이 뇌졸중 위험이 높다고 하는데 정말 무서워요. 제가 정말 위험한 상태인가요? 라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 여러 혈관에서 40%에서 60%까지 좁아진 부분들이 발견됐어요. 뇌 MRI에서는 미세한 뇌경색 흔적들이 여러 곳에서 보였고요. 가족들은 당장 수술을 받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걱정했지만 저는 먼저 자연 치유 방법부터 시도해 보자고 제안했습니다. 4개월간 제가 알려드린 과일 요법을 실천하신 후 MRI를 다시 찍어보니 뇌혈류가 현저히 개선되어 있었습니다. 혈관 협착도도 40%에서 20%로 크게 줄어들었어요. 선생님, 이제 머리도 맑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졌어요. 회사에서 업무 효율이 눈에 띄게 높아졌다고 동료들이 놀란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 정미경 어르신 70세. 이분은 정말 특별한 케이스예요. 선생님, 제 친구들은 다 깜빡깜빡하고 약 챙겨 먹는 것도 힘들어 하는데 저는 아직도 모든 걸 기억하고 요리도 척척해요 라고 자랑하셨거든요. 실제로 인지 기능 검사를 해보니 50대 초반 수준을 유지하고 계셨어요. 뇌 나이 측정 결과도 실제 나이보다 13년이나 젊게 나왔습니다.
비결이 뭔지 물어봤더니 젊었을 때부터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좋다는 과일들을 꾸준히 먹었어요. 특히 오늘 말씀하실 그 과일을 거의 매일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정 어르신은 지금도 손주들과 장기를 두시고 복잡한 요리도 혼자서 척척 해내세요. 기억력뿐만 아니라 판단력과 집중력까지 또래보다 훨씬 뛰어나시죠. 여러분도 이런 기적을 경험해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혹시 가족 중에 기억력 때문에 걱정하는 분 계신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 그런데 잠깐, 지금부터 공개할 내용은 절대 다른 곳에서 들을 수 없는 의료계 비밀입니다. 제가 20년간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도대체 왜 우리 뇌혈관은 이렇게 빨리 막혀가는 걸까요? 그 무서운 비밀을 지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 뇌는 정말 특별한 장기예요. 몸무게의 겨우 2%밖에 안 되는데 전체 혈액의 20%, 산소의 20%를 혼자 다 써버려요. 마치 작은 공장에서 큰 공장보다 더 많은 전기를 쓰는 것과 같죠. 뇌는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는 우리 몸의 사령부와 같은 존재거든요. 그래서 뇌혈관은 다른 곳 혈관보다 훨씬 예민하고 쉽게 손상됩니다. 뇌혈관은 머리카락보다 가늘어서 조금만 막혀도 큰 문제가 생겨요. 심장 혈관이 고속도로라면 뇌혈관은 좁은 골목길 같은 거죠. 더 무서운 건 뇌혈관이 막히면 단 3분에서 6분 만에 뇌세포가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왜 그런지 설명드릴게요. 뇌세포는 다른 세포와 달리 포도당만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해요. 그런데 포도당은 저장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혈액을 통해 계속 공급받아야 해요. 혈관이 막히면 포도당 공급이 중단되고 뇌세포는 금세 죽어버리는 거예요. 문제의 시작은 바로 활성산소라는 나쁜 물질이에요. 이 활성산소는 우리가 숨을 쉬고 음식을 먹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부산물인데 마치 자동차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같은 거예요. 스트레스나 흡연, 과로, 기름진 음식들이 이 활성산소를 더욱 많이 만들어내죠. 특히 현대인들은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많아요. 대기오염, 자외선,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전자파, 인스턴트 식품의 방부제와 첨가물들이 모두 활성산소를 만들어내거든요.
심지어 과도한 운동도 활성산소를 증가시켜요. 젊을 때는 우리 몸이 이 활성산소를 잘 처리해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처리 능력이 떨어지죠. 40대부터는 이 능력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그러면 활성산소가 혈관벽을 공격하기 시작해요. 마치 철이 녹쓰는 것처럼 혈관벽이 산화되면서 상처가 나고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어서 혈관을 점점 좁게 만들어요. 시간이 지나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져서 탄력을 잃게 됩니다. 마치 새 고무호스가 오래 쓰다 보면 딱딱해지고 갈라지는 것과 같아요. 이 과정은 3단계로 진행됩니다. 1단계에서는 혈관벽에 미세한 염증이 생겨요. 이때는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본인도 모르고 지나갑니다. 혈액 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살짝 높게 나올 수 있지만 대부분 스트레스 때문이겠지 하고 넘어가세요. 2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C반응성 단백질이라는 염증 수치예요. 이게 3.0 이상 나오면 혈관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거든요. 하지만 대부분 검사에서 이 수치를 체크하지 않아요. 2단계에서는 혈관이 좁아지기 시작해요. 이때부터 어지럼증이나 두통, 집중력 저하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나이 들어서 그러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계단 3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거나 자주 깜빡깜빡하게 되죠. 이 단계에서는 혈관 내막이 두꺼워지면서 혈액의 흐름이 방해받기 시작해요. 특히 목의 경동맥이 좁아지면 뇌로 가는 혈액량이 20% 이상 줄어들어요. 그래서 조금만 무리해도 머리가 어지럽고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3단계가 되면 혈관이 심하게 좁아지거나 막힙니다. 이때서야 뇌경색이나 뇌출혈 같은 심각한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하지만 이미 뇌세포가 많이 손상된 후라 회복하기 어려워요. 특히 언어 중추나 운동 중추가 손상되면 평생 장애를 안고 살아야 해요. 정말 무서운 통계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60대 이상 어르신들 중 80%가 이미 무증상 뇌혈관 질환을 앓고 있어요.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이 있어요. 뇌혈관은 재생 능력이 뛰어나서 올바른 영양소를 공급해주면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회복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한 가지 과일에는 뇌혈관을 지키고 재생시키는 강력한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 염증을 줄여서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그 한 가지 과일의 놀라운 비밀을 하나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전 세계 의학계를 뒤흔든 그 놀라운 뇌혈관 구세주의 정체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그 과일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에이, 토마토요? 그게 뭐가 특별해요? 라고 생각하셨나요? 잠깐만요. 이 영상을 끄기 전에 다음 내용을 꼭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토마토의 빨간색을 만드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 들어보셨나요? 이 라이코펜이 정말 놀라운 일을 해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비타민 E보다 무려 100배나 강합니다. 마치 혈관 속 전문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하버드 의대에서 12년간 4만 7천 명을 추적 관찰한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어요. 라이코펜을 가장 많이 섭취한 그룹의 뇌졸중 발생률이 가장 적게 섭취한 그룹보다 무려 59%나 낮았다고 해요. 이건 어떤 약보다도 강력한 효과예요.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어떻게 우리 뇌혈관을 지킬까요? 첫째로 혈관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서 밖으로 내보내요. 둘째로 혈소판이 뭉치는 걸 막아서 혈전이 생기는 걸 예방해요. 셋째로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해서 혈관이 손상되는 걸 막아줍니다. 더 놀라운 건 토마토의 플라보노이드라는 특별한 성분이에요. 이게 다른 과일에서는 찾기 힘든 독특한 물질로 존재해서 몸에 흡수되는 율이 5배에서 10배까지 높아져요. 핀란드 쿠오피오 대학에서 30년간 1000명을 추적 관찰한 연구에서도 토마토를 많이 먹은 사람들의 뇌졸중 위험이 55% 감소했다고 발표했어요. 그런데 여기 중요한 비밀이 있어요. 토마토는 익혀서 먹을 때 효과가 더 좋아져요. 열을 가하면 세포벽이 터지면서 라이코펜이 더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주스를 권해드려요. 이스라엘 텔아비브 대학 연구팀의 발견에 따르면 토마토를 요리해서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생토마토보다 3배에서 5배까지 높아진다고 해요. 또 다른 놀라운 사실은 토마토의 칼륨 성분이에요. 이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고혈압은 뇌혈관 손상의 주요 원인 중 하나거든요. 미국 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수축기 혈압이 평균 8포인트, 이완기 혈압이 평균 4포인트 감소했다고 해요. 토마토는 또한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어요. 오스트레일리아 애들레이드 대학 연구팀이 8주 동안 토마토 농축액을 복용하게 한 결과 참가자들의 혈관 탄력도가 15% 향상됐다고 해요. 토마토는 혈당 조절에도 탁월해요. 당뇨가 있으면 혈관이 더 빨리 망가지거든요. 토마토의 크로뮴 성분이 인슐린 작용을 도와서 혈당을 안정시켜 줍니다. 그리스 아테네 대학에서 당뇨 전단계 환자들에게 매일 토마토 200g을 섭취하게 한 결과 3개월 후 혈당 수치가 평균 12% 감소했다고 발표했어요. 토마토의 가장 강력한 효과는 뇌혈류량 증가예요. 라이코펜이 뇌혈관을 확장시켜서 뇌로 가는 혈액량을 늘려주거든요. 이탈리아 로마 대학에서 경도 인지 장애가 있는 노인들에게 6개월간 토마토 추출물을 복용하게 한 연구가 있어요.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뇌혈류량이 23% 증가했고 기억력 테스트 점수도 18% 향상됐어요. 또 다른 놀라운 연구는 일본 도쿄 대학에서 나왔어요. 뇌경색 위험이 높은 환자들에게 3개월간 토마토 라이코펜을 복용하게 한 결과 경동맥의 플라크 두께가 평균 11% 감소했다고 해요. 이건 이미 좁아진 혈관이 다시 넓어졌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공개할 내용이 진짜 핵심이에요. 토마토를 그냥 먹으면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토마토의 진짜 힘을 끌어내는 비밀스러운 방법이 따로 있어요. 이 방법을 모르면 아무리 토마토를 많이 드셔도 소용없습니다. 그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바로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는 거예요. 라이코펜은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기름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무려 10배까지 높아져요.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 연구팀이 토마토를 올리브오일과 함께 섭취한 그룹과 토마토만 섭취한 그룹을 비교한 결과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은 그룹의 라이코펜 혈중 농도가 9배 이상 높게 나타났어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 간단합니다.
하루 3번 토마토 골든 루틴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침에는 토마토 200g을 올리브오일 한 티스푼과 함께 살짝 볶아서 드세요. 여기에 마늘 한쪽 넣으면 더 좋아요. 이걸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게 가장 흡수율이 좋아요. 점심에는 토마토 주스 200ml를 식후 30분 후에 드시면 돼요. 시중에 파는 토마토 주스도 좋지만 집에서 직접 갈아서 만든 게 더 좋습니다. 저녁에는 방울토마토 10개 정도를 그냥 드시거나 토마토 반 개를 샐러드로 만들어서 드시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하루 필요한 라이코펜 30mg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요. 가격도 하루에 2,000원 정도면 충분해요. 비싼 건강식품보다 훨씬 경제적이죠. 토마토 보관법도 알려드릴게요. 토마토는 실온에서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냉장고에 넣으면 라이코펜 함량이 떨어져요. 빨갛게 익은 토마토를 고르시고 꼭지 부분이 싱싱한 걸 선택하세요. 이런 분들은 조심하세요. 신장 결석이 있으신 분들은 토마토의 옥살산 성분 때문에 의사와 상의하시고요. 위산이 많으신 분들은 공복에 드시지 마시고 식후에 드세요. 혈액 희석제 드시는 분들은 토마토의 비타민 K가 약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의사와 상의하세요. 그 외에는 누구나 안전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생활습관 4가지만 지키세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2잔 마시고 토마토 먹은 후 15분 가볍게 걸으세요. 둘째, 하루 30분 빠른 걸음으로 걸으세요. 셋째, 밤 11시 전에는 꼭 주무시고 7시간 이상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넷째, 스트레스 받는 일은 피하고 웃는 시간을 늘리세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어요. 라면, 과자, 담배는 혈관을 망치는 3대 적이니까 피하시고 밤샘은 절대 금물이에요. 과로와 스트레스도 혈관 건강에 치명적이에요. 혈관 건강 체크법도 알려드릴게요. 계단 3층 올라가서 숨이 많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면 혈관 검사 받아보세요. 또 아침에 일어날 때 어지럽거나 손발이 자주 저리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정말 이게 전부예요. 하루 3번 토마토 드시고 4가지 생활 습관만 지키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운동을 즐겨 하시나요? 댓글로 함께 나눠 주세요. 여러분, 정말 무서운 얘기 하나만 할게요. 뇌졸중으로 쓰러진 분들의 80%가 전날까지 멀쩡했다고 해요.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이 말 정말 많이 들어요. 더 충격적인 건 뇌혈관 검사를 받은 사람과 안 받은 사람의 생존율이 3배 차이 난다는 거예요. 60대 이상 어르신들의 90%가 본인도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간다고 해요. 이런 증상 있으면 즉시 병원 가세요. 갑자기 한쪽 팔다리 힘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심한 어지럼증과 두통하면 바로 119 부르세요. 지금까지 경험 못한 극심한 두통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오늘부터는 다릅니다. 여러분은 이제 59% 뇌졸중 예방법을 알고 계시니까요. 더 이상 무서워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실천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정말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장 보러 가실 때 토마토 꼭 담아오세요. 그리고 댓글로 오늘부터 실천할 한 가지를 약속해 주세요. 댓글로 약속을 남기는 순간 실천 확률이 무려 8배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여러분의 다짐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댓글로 약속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토마토는 뇌혈관의 청소부이자 뇌세포의 젊음 지킴이입니다. 이 한 가지 과일이 여러분 뇌혈관의 최고 파트너가 되어줄 거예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가족들에게도 보내주시고요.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해져야 하니까요. 화면 아래 빨간색 구독 버튼과 종 모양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 여정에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실 한 가지를 댓글로 약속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20년 후 가족의 행복을 지킬 수 있어요. 건강한 혈관으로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